사장님 귀엽고 이쁜 리액션 없냐고요? <laughs> 아, 누님, 그게, 어, 음, 그, 제가 그런 거를, 어우, 이렇게 못해요. 예, 아, 좀 약간 나도 남캠 리액션처럼 해보고 싶은데, 이게 못 견디고 또 이렇게 웃기고 예능으로 가려고 그래요. 저도 좀 약간 도전해보고 싶은데 힘들더라고요. 어.
뽀연우 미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안
한번 연습삼아 해봐요 우리끼리니까.
돼요! 누나! 그거는 안 돼요! 그거에 대한 부금도 없어요. 중요한 거는 부금도 없다? 아, 아, 유유! 아, 옛날 생각난다. 옛날에 별풍선 받고 했던 게 유유거든요. 오케이. 잠시만요, 누나. 이게 마, 카메라 테스트 해야 돼서, 어, 이게 잘 당겨지는지 한번 테스트 좀 해볼게요. 오케이, 오케이, 됩니다. 예, 되네요. 오케이, let's get it. <laughs> 아! 아! 엄마! 엄마! 아들 이렇게 돈 벌어, 엄마! <laughs> 봐봐! 봐봐! 매니저부터 저러잖아요! 어, 매니저부터 저러잖아요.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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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? 삼분할로? 삼분할로? 삼분할이 없어. 삼분할이 없어요. 아, 그러니까 누나 남캠에 대한 모든 건 저한테 있지가 않아요. 나 너무 힘들어. 어, 해롱이 빙의하려고 그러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아, 얼굴이 안 보여요. 아, 이거 좀 만들어야겠네. 잠깐, 이모님! 이모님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겠는데요. 고객님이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이모님? 이렇게 남캠 리액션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있네요. 어떡하죠? <laughs> 그 자꾸 성질내면서 말, 말하지 마시고요. 예. 승질내면서 말씀하지 마시고 고객님이 원해서 매니저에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의견을 나누는 거잖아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뽀샤시 그 효과 그런 걸 못 하겠어요. 그거 어떻게 하는데? 그런 거 할 줄 몰라요. 왜냐면 나한테 <laughs> 필요가 없거든요. 잘 봐요. 이거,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배그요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평소에 쓰는 거, 그 다음에 아버지한테 쓰는 거, 아버지한테 쓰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그나마 이게 좀 그나마 그거네. 그 다음에 이게 이거는 생일 축하할 때 쓰던 거, 그 다음에 얘는 뭐지? 어, 아, 이거는 이제 협찬 영상 찍을 때. 여러분들, 여러분 저희도 뭐 한두 개는 만들까요? 이게 사람의 취향을 여러 명을 고려해야 되니까. 우리 글로벌 하잖아요. <laughs> 아, 너무하시네 진짜. 그럼 나 하나만 물어봅시다. 하나만 물어볼게요, 여러분들. 내가 만약에 이때였다면. 근데 나 진짜 솔직히 별로 차이 없는 것 같은데. 우리 방을 보는 사람들이요, 딱 잘생겼다까지는 인정해요. 진짜 잘생겼다까지 인정하고 하는데 그 거기서 더 원하지를 않아요. 진짜 막 이렇게 뭔가를 뭐 부금 깔아서 하트 뿅뿅 날리고 뭐 이렇게 뭐 뽀뽀해주고 막 그런 것들을 원하지를 않는 거지. 소영님은 어떻게 하는데요? 따라해보자고. 너 이거 어떻게 해? 하지마! 이 새끼야, 하지마! 그러면 누나 없으니까, 없으니까 요걸로 할게요. 요걸로. 예, 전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이걸로 할게요. 어이씨, 완전 난캠이네.
아따, 이 씨부랄 이게 뭔 일이래?
제가 한 번만 더 볼게요.
아, 우리 유진님 진짜 클래스 어디였고 디졌고, 어?
어떻고 뒤졌고, 오케이. 어떻고 뒤졌고, 어. 파파까지 해야 되네. 아, 이 파파가 또 있네요. 아, 이니누님, 백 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또 이렇게 또, 어렵고 뒤졌고, 예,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어떻게 하면 좋아. 어렵고 뒤졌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 어렵고 뒤졌고, 파파. 감사합니다. 아이고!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아, 잘했다. 아, 잘했다. 어, 이모님, 이거는 영상 보내달라 해도 안 보내줘요. 뽀연이랑 교차 편집해가지고 따라하는 거, 이거 안 됩니다. 이건 안 돼요.